예, 미답의 남대천 포인트에서 어, 허리급 두수와 월척 마리수 하셨는데요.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허리급 삼십칠과 삼십오 되네. 예, 삼십칠과 삼십오. 이건 다 준척이네. 예, 삼십칠과 삼십오 준척 삼수로 손맛 보셨습니다. 예, 붕어 때깔이 아주 좋네요. 잠깐. 네, 더 큰 만남을 위하여 놓아주겠습니다. 예, 예, 월척 붕어가 나온 허리급과 허리급 두수가 나온 멋진 포인트입니다. 군위ic낚시는 가게에서는 절대 붕어 동영상 및 사진 촬영을 하지 않습니다. 군위ic낚시는 반드시 낚시터 현장에서 촬영된 붕어 동영상과 사진으로 가장 정확한 조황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 군위ic낚시 방문 시 반드시 간판 확인 부탁드립니다.